예, 안녕하세요. 위너스 주식투자클럽 리딩 팀장입니다. 자, 오늘 휴네시온, 요거 이제 상한가 간 종목 분석 드릴 거예요. 이게 그냥 회사 이름만 봐서는 약간 제약바이오주 느낌이 나는데, 기업 분석을 먼저 보시면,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소프트웨어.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부터 계속 얘기했어요. 보안이나 아니면은 AI 인공지능 요쪽 잘 봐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휴네시온 자체가 지금 보면은 상당히 지금 공공기관 쪽 그리고 시장 점유 업계 1위, 업계 1위 보이시죠? 예, 망간 자료 전송시장의 41%, 업계 1위에 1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괜찮은 회사입니다. 괜찮은 회사인데 아직 뭐 매출이 뭐 크진 않죠. 예, 매출이 뭐 크진 않지만 이렇게 뭐 이번 분기에는 좀 적자도 있긴 하지만 어차피 2분기에는 일단 잠정 실적이 흑자로, 예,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흑자로. 그래서 휴네시온 자체는 제가 보기엔 기업상에서 아무 문제 없이 오히려 좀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차트 분석만 하면 되는데, 차트 분석, 이거 보세요. 눌림목이에요. 눌림목. 예, 이렇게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 상장한 지도 일단 얼마 안 됐고, 앞에, 예, 이런 거 잘 보세요. 상장하고 이렇게 하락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지지가 나오면 한 번쯤, 예, 진행을 해봐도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여기서 물량을 매집했다가 한번 올리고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얘는 더 갈 겁니다. 제가 보기엔 이제 신고가 패턴 뚫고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지금부터는 물량을 쥔 사람이, 예, 어디까지 끌고 갈지가 관건이 되겠네요. 예, 그리고 거기다가 보안 관련주기도 해서, 예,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아주 많은 종목입니다. 자, 뭐 일단 재료 같은 경우는 보면은 자, 아마 보안 관련된 거겠죠. 보안 관련된 건데, 자, 볼게요. 잠시 볼게요. 얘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자, 상한가. 휴네시온 보면 2022년까지 정보보호 관련 예산을 투입하겠다. 그래서 보안주 중에서 얘가 대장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대장. 아시겠죠? 얘네가 아마 그 일전에 아이원넷? 얘는 이제 보안 솔루션이 있어요. 그 이름이 아이원넷입니다. 그게 성장이 좀 잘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기대감이. 예, 아시겠죠? 뭐 홈페이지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 사람들 보면 홈페이지 잘 안 들어가고 이러는데 홈페이지 한번 좀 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딩 팀장이었습니다.
Piece of heaven.